그러면 우리 처음에 써보는 경험부터 그럼 얘기해 볼까요?
네.
자, 써보는 경험.
써보는 경험.
어떻게 시작됐죠?
저희는
근데 써보는 경험 팀이?
작년에
음,
연말 파티를 했는데 그때도 마찬가지로 파티를 할 수는 없었고 작은 행사 형태로만 운영할 수 있어서 그 시기에 저희 멤버 중에 책을 낸 분이 계셔가지고 작은 북토크를 마련을 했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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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근데 그때 이제 북토크를 들으면서 그 책을 쓰게 되신 계기가 이제 자신의 경험을 한번 정리하고 자신을 돌아보는 경험을 하고 싶어서 글을 썼던 이제 이야기를 해주셔가지고 아, 그렇다면 저희 모임에도 진짜 필요한 글쓰기의 방향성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어서 파트너로 섭외를 드렸었고 벌써 세 번째 오픈되고 있는 모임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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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글쓰기에 대한 섭외를 드렸고, 맞아요.
네.
네,
멤버로 참여하셨었죠.
맞아요. 그래서 저도 열심히 그동안의 어떤 경험과 저의 이야기를 좀 정리하는 글을 쓰다가
쓰다가 늘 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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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laughs> 말씨클 때 갑자기 몰입하는 바람에 저는 이제는 마지막까지 하지 못했지만 그래도 참여했던 분들의 리뷰가 너무 좋았어요.
맞아.
최대한 이제는 이 써보는 경험은 저희 HFK 내에서 계속 이제는 주기적으로 가져가고 싶은 팀이죠. 혹시 좋은 리뷰가 있어요?
재윤님, 좋은 리뷰.
참여했던 분들이 저희야 뭐 운영진이고 기획하는 입장이니까 너무 맨날 좋다 좋다 하지만 진짜 참여했던 분들의 또 이야기 중요하잖아요.
네. 아, 그 리뷰 이제 웹사이트에 업로드할 예정인데 또 써보는 경험을 이제 들은 분들이시기 때문에 글이 엄청 구체적이에요. 그래서 그리고 진짜 감동적인 포인트가 있었는데 지난 여름 시즌에 저희 멤버들과 함께 글을 주고받았던 사이잖아요.
<laughs> 짧지 않고 길어요? 아, 진짜? 음, 음, 음,
근데 어느덧 이제 3개월 지나 작가처럼 느껴졌대요.
음, 음, 어, 음,
각 멤버들이. 네. 각 멤버들이 짧은 글을 쓰더라도 작가의 작품처럼 느껴졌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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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런 리뷰가 좀 인상이 깊고.
HFK가 어떻게 보면 이제는 직장인들의 자기개발 커뮤니티잖아요. 이제 길게 보게 되면 결국은 누구나 이제 직장을 떠나서 본인의 일을 해야 되는데 그게 이제 직업인이 되겠죠. 그래서 이제 직장인에서 직업인으로 뭔가 더 성장할 수 있는 기회를 HFK가 드리고 싶은데 그 중에 하나가 HFK 오시는 지식근로자분들에게 필요한 역량 중 하나가 글쓰기라고 생각을 해요. 꾸준히 이런 활동을 통해서 평소에 본인의 경험과 생각을 글로 정리하고 기록하고 하는 것들이 앞으로 나중에 이제 본인이 스스로 독립하고 직업인이 될 때 정말 중요한 역할을 할 거라 생각합니다. 그래서 써보는 경험은 HFK에서 되게 미는 꼭 필요하다고 생각하는 팀이다.
재윤님은 언제부터 글쓰기의 중요성을 느끼셨어요?
저는 사실 이과, 근데 재윤님도 이과이시잖아요. 글쓰기와 되게 먼 삶의 궤적이었기 때문에 어느 날 갑자기 글쓰기가 되게 중요하다고 저는 느껴졌었거든요. 독서량도 사실 그렇게 많지 않았었고. 어떤 때 느끼게 되셨어요?
맞아요. 저는 HFK를 운영하면서 저희가 되게 많은 이제 북토크를 또 진행했잖아요. 이제 북토크를 진행하기 전에 이제 책도 많이 읽게 되고, 기본적으로 저도 이제 이 커뮤니티 운영하면서 책을 더 많이 읽게 된 것 같아요. 근데 확실히 그 텍스트로 전해지는 그 정보, 책을 읽으면서 또 생각하는 여러 가지 사고들, 경험의 확장들이 되게 좋았고, 어떻게 보면 이런 글이라는 것이 지식 근로자들이 남길 수 있는 하나의 호랑이의 가죽 같은 그런 것이 아닐까? 지금 다들 직장생활 하나하고 사실 되게 바빠가지고 글 쓰는 거 많이 신경 못 쓰고 계세요. 근데 분명히 본인에게 좋은 하나의 스킬이 되실 거라고 생각하고.
맞아. 글을 쓰고 싶어 하는 사람들을 HFK 와서 많이 만나게 된 케이스예요. 이제 사회적인 그 연차가 8에서 10년 차가 되는 시점이라 그랬는지 아니면 HFK로 왔기 때문에 그랬는지 되게 복합적인 요인이 있겠지만 되게 글을 쓰고자 하는 사람들이 되게 많아서 그리고 독서를 하시는 분도 많아서 일단 놀랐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책을 많이 접하게 되고 글을 쓰는 연습도 많이 해보게 됐는데, 이런 어떤 3, 4년간의 경험이 요새 어떤 생각을 하게 되냐면 넓고 얕은 사람이라는 것에 대한 불안함이 있잖아요. 많은 사람들이 뭐 취미가 뭐세요? 특기가 뭐세요? 이렇게 물어보면은 내가 잘하는 게 뭐지? 나는 어떤 사람이지? 그런 고민 때문에 브랜딩 수업도 들어보게 되고 그것보다도 일단 내가 어떤 사람인지 일단 아웃풋 자체가 많이 없는 상태라서 자기 자신에 대한 인식을 좀 못하는 것 같거든요. 근데 글을 많이 일단은 뱉어보게 되면 나를 찾게 되는 것 같아요. 일단 내가 누군지를 알 수 있어서 그래서 글을 쓰는 연습이 되게 중요하구나 그런 생각이 들었었어요.
하나를 좀 더 붙이자면 HFK의 미션 중에 하나가 이제 좋은 리더를 만드는 게 또 HFK 역할이라고 생각하는데, 좋은 리더란 결국은 커뮤니케이션 잘하는 사람이라고 생각하거든요. 근데 그 커뮤니케이션의 또 중요한 도구 중에 하나가 글인 거죠. 효율적으로 팀원들과 구성원들과 커뮤니케이션 할 수 있는 게 또 글이기 때문에 좋은 리더라면 좀 글을 통해서 좀 커뮤니케이션을 잘 해야 되지 않을까. 이제 제 원래 과거의 본업이었던 컨설팅에서도 제안서 쓰거나 아니면 보고 쓸 때도 바로 PPT로 쓰지 않고 워드로 일단은 다 주저리 다 글로 일단은 다 쓴 다음에 그 내용들을 다시 또 구조화시켜서 결국은 이제 PPT로 나오게 되는. 그래서 저희가 이제 써보는 경험뿐만 아니라 또 가져가고 있는 팀이 예, 인생 첫 카피죠.
인생 첫